여러분 혹시 빈티지샵에서 옷 사보신 적 있나요? 디자인도 유니크하고 가격까지 너무 괜찮아서 바로 구매하고 택배만 기다렸는데 뜯자마자 이상한 지하실 냄새, 사진엔 없던 오염과 사이즈까지 미스가 났던 경험이 분명 있을 겁니다. 저는 빈티지샵 사장이지만 옷을 팔기 전에 구제 특유의 압도적인 가성비에 빠져있던 시절이 저에게도 있었습니다. 말이 안 되는 가격이라든지 너무 이쁜 옷이라고 생각이 들면 뭐에 홀린 것처럼 장바구니에 막 담아서 구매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근데 냄새나서 드라이를 맡겼더니 그래도 빠지지가 않더라고요. 또 분명 제 사이즈였는데 입어보니까 애매하게 크거나 작았어요. 그런데 이건 구제 특성상 그렇다고 칩시다. 환불을 요청하면 중고라, 빈티지라 안 된대요. 그 뒤로는 정이 떨어져서 그 샵에서는 구매하지 않았던 경험이 있었습니다. 모르니까 그냥 진짜 당할 수밖에 없더라고요. 그렇게 한참이 지나고 제가 빈티지샵을 운영하게 되면서 알게 된 내용을 바탕으로 빈티지샵에서 절대 실패하지 않는 세 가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보신다면 냄새라든지 사이즈, 환불 받는 법까지 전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가장 중요한 환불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빈티지 옷은 환불이 어렵기 때문에 구매 전에 미리 정책을 정확히 확인하고 문의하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문제없는 소비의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대부분의 빈티지샵은 중고 제품이라는 이유로 교환이나 환불이 불가합니다. 더군다나 냄새가 난다든지 오염이 있다든지 사이즈가 안 맞는 경우도 고객의 책임으로 돌리는 사례가 많습니다. 이런 구조에서 가장 효과가 좋은 건 사전에 확인하는 겁니다. 한 번은 제가 티셔츠를 하나 샀는데 받아보니 사진에는 안 보였던 이염도 있고 사이즈도 너무 작았어요. 그래서 판매자에게 문의했더니 사전에 말씀드렸고 빈티지 제품 특성상 환불은 어렵습니다 라는 답변만 왔죠. 그래서 미리 물어봐야 됩니다. 다시 한번 체크해달라고 문의를 한 뒤에 이상 없음을 확인하고 구매해야 돼요. 이렇게 해서 상품을 받은 후에 문제가 있을 때 정당하게 환불을 요청할 수 있습니다. 말 그대로 중고품이기 때문에 이 오염이나 하자를 구매자 고의적으로 환불받으려고 만든 건지 아닌지는 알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뭘 이렇게까지 해야 하나, 너무 귀찮다. 맞습니다. 충분히 이해되지만 한 번 당하면 알게 됩니다. 그 귀찮음을 뛰어넘는 금전적, 심리적인 손해가 있거든요. 딱 두 가지만 물어보시면 됩니다. 제품 냄새나 오염이 없는지, 사이즈 실측이 정확한지 다시 한번 체크해달라고요. 채팅을 나눈 내용은 캡처해두면 좋습니다. 그리고 국내 판매자라면 소비자 보호원 신고도 물론 가능합니다.
두 번째, 사이즈입니다. 빈티지는 사이즈 체크가 너무 중요합니다. 과거 혹은 해외의 체형 기준에 맞춰져 있기 때문이죠. 팔십 년대 일본 미디움 사이즈는 한국 여성 스몰보다 작을 수도 있습니다. 미국 미디움 사이즈는 한국 사이즈로 대략 라지, 어떤 옷은 투엑스 라지까지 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나라마다 신장, 체형, 유행에 따라 사이즈는 달라지고 중고 의류이기 때문에 변형됐거나 수축되었을 가능성도 있어서 실측을 꼭 체크하셔야 됩니다. 옷을 구매하기 전에 해당 상품을 어떤 느낌으로 입으면 예쁘겠다고 판단이 들었다면 비슷한 느낌의 옷을 집에서 간단하게 총장과 가슴 단면 정도만 체크하고 비교해보면 됩니다. 세 번째는 냄새입니다. 빈티지는 냄새 문제가 정말 자주 생깁니다. 습기, 곰팡이, 땀, 향수 등 원인이 셀 수 없을 정도로 많고 또 이것들이 복합적으로 전부 남아 있습니다. 세탁을 했을 때 냄새가 안 빠진 경험 해보신 분 계신가요? 그건 섬유 깊숙이 냄새가 스며들어 있기 때문입니다. 냄새는 입자 형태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섬유가 입자를 머금고 있는 거죠. 이 입자를 제거해야 됩니다. 세 가지가 필요합니다. 베이킹소다, 과탄산소다, 백식초. 베이킹소다, 과탄산소다는 탈취와 살균을, 백식초는 산성을 통해 입자를 중화시킵니다. 제가 장사하면서 이 방법으로 수만 장을 살려냈습니다. 과탄산소다, 베이킹소다를 세제와 함께 각각 종이컵 반 컵씩 세탁기에 넣어주시고 섬유유연제 대신 백식초를 넣습니다. 온도는 꼭 사십 도 이상으로 설정하고 세탁하면 구십 퍼센트 이상은 정말 싹 없어질 겁니다. 이상으로 빈티지 구매 전 꼭 알아야 할 세 가지 정리해 보았는데요. 사실은 상품이 마음에 들지 않는 부분은 너무나 다양합니다. 냄새나 사이즈 말고도 색감이 좀 다르다던가 기대한 느낌이 아니어서 실망하는 경우도 많죠. 빈티지는 정말 매력적인 아이템이에요. 하지만 좋은 점만 보고 구매하게 되면 분명 후회만 남습니다. 그래서 환불이 가장 중요합니다. 구제, 빈티지 업계가 전형적인 옷팔이가 아니라 중고 의류 소비 문화를 선도하는 존중을 받기 위해서는 모르쇠식 경영을 탈피해야 한다고 믿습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시간, 좋은 옷, 좋은 소비로 연결될 수 있도록 앞으로도 옷에 관한 좋은 정보와 꿀팁 아낌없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